할렐루야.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처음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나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9장과 10장 말씀인데요. 계속해서 이 신명기 말씀이 1장부터 지금까지 과거에 관한 회상과 그때 있었던 일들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이 소리를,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은 제2세대이고 그들은 직접적으로 그 하나님의 역사를 그 조상들이 받았던 그 부모님과 할아버지 할머니가 받았던 하나님의 그 역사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고 또 듣긴 들었지만은 그러나 직접적으로 정리해서 들어본 적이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을 앞에 둔 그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과거를 기억하고 잊지 아니하고 또 새롭게 들어갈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 바를 교훈하기 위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지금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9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에 들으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그 성읍은 크고 성벽은 하늘을 닿았고 또 그 백성들은 아낙자손이고 이 아낙자손은 너무나 강해서 누가 그를 당할 수 있겠는가 하면서 3절에 보니까 오늘 너는 알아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서 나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실 것이고 네 앞에서 엎드러지게 할 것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그대로 속히 그들을 멸할 것이다. 또 그들을 쫓아낸 뒤에 너희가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의 공의와 또 자기 자신의 어떤 능력으로 이 민족들을 쫓아내고 우리가 이 땅을 차지했다라고 꿈에도 생각하지 말라. 왜냐하면은 이 민족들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쫓아낸 것이지 너희의 공의와 선함 때문에 너희가 차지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이 들어가서 차지할 가나안 땅, 이 땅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감히 넘볼 수 없는 그러한 땅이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금 인도하여서 너보다 강한 나라가 있는 그 백성들에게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땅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그들 앞서 행해서 그 땅들을 멸하고 너희들에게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그 이유가 지금 그들의 악함 때문이지 너희의 공의로움 때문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왜 그들의 악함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되는가? 바로 땅에 범죄하면 그 땅이 그들을 토하여 내치리라 하셨던 그 말씀대로 지금 그들에게 있는 모든 은혜와 긍휼의 시간들이 다 지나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는 모든 은혜와 긍휼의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은 긍휼 없는 그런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것이 지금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심판이 그 민족에게 가나안 땅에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러면은 의로운가? 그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알게 되냐면은 바로 이스라엘의 과거 40년간의 행적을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을 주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그리고 이삭과 야곱과 그 다음에 요셉을 통해서 그 땅에 있게 하시다가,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떠나서 어디로 오게 됩니까? 이 애굽으로 들어왔는데, 애굽에서 이제 고통 가운데 지내다가 너무나 고통이 심하니까 하나님께서 드디어 때가 되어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 그들을 종되었던 그들을 인도해 냈습니다. 그들이 종살이 하면서 너무나 너무나 비참하고 험불해져 있는 상태에서 그들을 광야로 나오게 하셨더니 그 광야에서 그들의 성품이 다 드러나고 있는 거죠. 어려운 일을 당하고 불편한 일이 생기고 또 먹을 것이 없고 또 다리가 아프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 차라리 노예 생활이 좋았을 뻔했다. 노예 생활했었으면은 이렇게 좀 힘들긴 했어도 이렇게 목숨이 위태롭거나 뭐 이러진 않았을 텐데 이거 너무 힘들다라고 하는 어떤 이러한 이 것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원망과 불평이 일어나는데, 그 원망과 불평이 처음에는 모세에게 향하여 일어나지만 그러나 점점 그것이 어디로 갑니까? 하나님에게로 갑니다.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으로 계속 이어져 나가면서 그들이 어떤 일을 했는가, 이제 그 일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의 공의롭지 않은 그런 모습들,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습들이 어떤 것이었는지 기억하라 하면서 그들의 조상들이 했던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그들이 사실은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갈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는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인내하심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는 신실하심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라는 의미에서 그들 자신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우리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 16절에서 21절까지가 그 내용입니다. 16절에서 21절까지가 뭐냐면은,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다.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서 이제 시내산까지 올라오게 하시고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의 이 말씀인 십계명의 말씀을 주시고 그들에게 이제 두 돌판을 주시고 하는 그런 일들이 이 시내산에서 일어나고 있죠. 근데 시내산에서 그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약속의 두 돌판인 십계명을 하나님께 받고 있는데 그들에게 일어난 사건이 뭐냐면은 바로 금송아지를 숭배한 사건이 곧바로 일어납니다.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사건으로 인해서 모세가 정말로 그가 속이 뭐 굉장히 쓰라리고 고통을 받아요. 15절에서는 그 금송아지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모세가 산에서 두 돌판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았는가 하면은요, 이렇게 13절부터 보면 이렇게, 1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네게 이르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네가 애굽에서 인도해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하나님께서 멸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와서 보니까 송아지 형상의 그 난리를 치고 있는 걸 보면서 그 하나님께서 써주신, 직접 하나님의 손으로 써주신 그 엄청난 그 두 돌판을요, 그냥 거기서 벌써 깨버렸어요. 모세가 그냥 확 집어 던져가지고 다 깨버렸어요. 여러분, 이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이거는 누구를 위한 겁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겁니다. 지금 모세의 위치가 어디에 있냐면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중개자가 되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을 또 하나님께 말해드리는 이런 그 중간자 역할을 하고 있는 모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이제 율법을 받아가지고 법을 받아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막 난리를 치고 우상 숭배하는 걸 보면서 그거를 그냥 들어서 깨버렸어요. 뭡니까 이거는? 첫 번째 언약이 깨져버렸다. 이건 다 깨져버린 거예요. 모세가 너무너무 괴로워가지고 이렇게 첫 번째 두 돌판을 깨버리고 나서 그 다음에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내가 이 백성을 멸하고 너와 다시 시작하겠다 했더니 그 모세가 뭐라고 했냐면은 18절에 내가 전과 같이 40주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정말로 모세가요 막 분노 때문에 터뜨렸지만 그러나 모세의 사실 마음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거였어요. 그 순간에 화가 나고 지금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니까 모세가 거기서 그냥 두 돌판을 깨뜨렸는데 하나님께서 그 두 돌판을 깨뜨린 거에 대해서 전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속히 떠나서 스스로 부패하여 이렇게 속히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는 이 모습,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얼마나 이 모세의 마음이 그 하나님의 그 돌판을 깨뜨린 마음과 같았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모세가 이거를 깨뜨리고 나서 곧바로 하나님 그러면은요 저랑 같이 해주세요. 저도 이 사람 버리겠습니다. 이 백성 버리겠습니다 한 게 아니라 그냥 40일을 단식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모세가 하나님 용서해달라. 하나님 내가 이 백성들을 버리지 말아달라고. 이 백성들을 그냥 두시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데 목숨을 걸고 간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들이 비록 잘못하는 일이 있어도 부모님의 마음 뭐예요? 부모님의 마음은 그래도 불쌍히 여기고 그래도 사랑하잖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 것이냐면요, 바로 이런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실수와 잘못을 보고 정말 또 넘어지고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애타며 괴로워하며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 그럴 때 모세가 두려워해서 하나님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셨다. 그때 내 말을 들으셔서 그래서 뭐 했습니까? 그들이 다시 용서받고 다시 돌판을 다시 새겼어요. 언약이 새롭게 갱신되어 버렸어요. 새 언약을 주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깨졌던 것이 다시 붙어버렸어요. 그런데 이거에 대하여 시편 106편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잘 한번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저희를 멸하려 하셨으나 그 택하신 모세가 그 결렬된 중에서 그 앞에 서서 노를 돌이켜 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멸하려 하셨으나 그 다음 말이 뭐냐면 그 택하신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했대요. 도대체 왜 택했을까요? 모세가 뭐 잘나고 뭐 아주 훌륭하게 일을 할 것 같으니까 택한 겁니까? 아니에요. 택하신 모세의 할 일이 있었어요. 그 할 일이 뭐냐면은 결렬된 중에 그 앞에 서서 노를 돌이켜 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모세를 택하신 이유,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하면서요 그렇게 살 줄 알고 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을 할 줄 알고 있어요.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배신하고 또 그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하나님 다 보고 있는 거 아닙니까? 모든 그 속에 있는 탐욕과 자기중심과 이기심과 미움과 원망과 시기와 모든 조금만이라도 좀 힘들고 불편하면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모세를 원망하고 또 부모님을 원망하고 늘 남 탓하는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왜 모르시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했다는 거예요. 모세를 택했는데 모세를 택한 이유, 바로 이런 일이 있을 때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사람.
자기도 그 편에 속해 있고 자기도 그 백성 중에 하나이고 자기도 핍박을 받고 돌을 맞을 준비를 다 하고 있고 언제 죽을지 모르고 자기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인도하는 지도자이고 하나님 뜻대로 어떻게든지 가보겠노라고 이 백성들을 막 자기가 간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억지로 뜯어 밀어가지고 너 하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가서 모세가 오죽하면 내가 이 사람들을 낳았습니까? 왜 내가 이 사람들을 책임져야 됩니까? 하면서 이럴 정도로 힘들어하는 모세. 그러한 그 많은 그 백성들을 인도하여 그 길을 가는데 모세의 속이 막 다 썩어버릴 정도로 그러는데 이 백성들을 그래도 모세는 뭐예요? 그들을 하나하나 다 사랑하고 하나님의 마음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누구와 같은 거예요? 마치 예수님과 같은 거예요. 모세는 비록 사람이지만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편에 있고 우리 편에 있어서 하나님의 마음도 아시고 우리의 마음도 아는 거예요. 모세가 백성이 이스라엘 민족이 되어서 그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목숨 걸고 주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안 그러면 내 목숨을, 나를 생명책에서 지워주세요. 이럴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였어요? 모세였고, 그거를 위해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했고 그 훈련 가운데 다져지고 다져지고 다져져서 모세가 지금 여기까지 나와서 그 백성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걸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미워하고 원망하고 너 때문이라고 말하고 이집트에 있었을 때 그 10가지 재앙 쏟아지고 막 그냥 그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기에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대번 백성들이 뭐라고 합니까? 너 때문이다, 너 때문이다. 네가 왜 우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파라오가 화나게 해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느냐? 바로 너 때문이다 하면서 막 욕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붙들어서 그 일을 하게 했을 때 모세가 어떤 사람의 역할을 감당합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택하신 종의 역할이 뭐예요? 그런 백성을 끌어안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나를 죽여주세요. 차라리. 이 사람을 하나님이 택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뭡니까? 예수님을 욕하고 비난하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대제사장, 지금 누구 때문에 예수님이 여기 왔습니까? 누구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바로 원망하고 손가락질하고 예수님에 대하여 불평하고 그런 모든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지금 이 땅에 왔고 그들을 품고 지금 가고 있는 건데, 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계속 배반하고 원망하면 이런 상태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질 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화가 나가지고 놔, 나 이제 그만할 거야. 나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택함을 받은 거야? 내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이거 헌신을 해야 돼? 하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타닥 내려와가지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그렇게 손가락질하는 사람일지라도 주님이 사랑하셔서 이 사람들을 위하여 기꺼이 달게 죽으셨습니다. 때문에 여기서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사건뿐만 아니라 이 22절에 보면 다베라, 맛다, 기브롯 핫다와에서 하나님을 경노케 하신 일, 가데스바네아에서 거역하고 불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선 일, 또 목이 곧은 백성이고 또 이런 것들 계속해서 이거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9장이에요. 우리의 모습들이 주님 앞에 설 때 똑같습니다. 우리도 살면서 힘들고 어려우면은 우리 부모님을 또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또 하나님 탓하고 어떨 때는 막 그렇게 하면서 너무 힘드니까, 너무 어려우니까 그것이 우리 안에 누구든지 다 들어가 있고 내 말로는 안 할지라도 생각으로라도 그런 남 탓을 해야만, 그거를 누군가에게 돌려야만 내 마음이 편한 그것이 바로 우리 자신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택하신 종, 하나님이 택하신 모세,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을 다 끌어안고 그 사랑하는 마음 변치 않고 그들을 위하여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 분, 그분. 왕은 누굽니까? 백성들을 사랑하여 바로 죽을 수 있는 사람. 지도자는 백성들을 사랑해서 기꺼이 그걸 감수하고 죽을 수 있는 그분이 나의 지도자요, 나의 왕이요, 나의 구주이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서 기꺼이 자기 자신을 내어놓으시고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한도 끝도 없지만 여전히 동일한 마음으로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런 하나님 앞에 우리 오늘도 나아갑니다. 주님 앞에 볼 때 우리는 정말로 불충성스럽고 정말로 아무것도 가진 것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디를 차지하게 하세요? 우리가 들어갈 수 없는 땅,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그 천국을 차지하게 하실 분 누구 때문이라는 겁니까? 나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용서해 주심. 또 5절 끝에 보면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맹세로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주셨던 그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결코 변치 아니하는 약속과 맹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는 것이지 우리의 의로움과 선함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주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 때문에 우리의 의로움과 선함 때문에 교만하지도 말고 내가 연약하고 약하고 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해서 절망하지도 말고 오직 누구만 바라봐야 됩니까? 예수님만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또 우리의 생활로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는 나 자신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나 같은 것이 무슨 응답을 받겠어, 나 같은 것이 무슨 하나님께 자격이 있겠어, 이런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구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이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못 박혀 죽으신 나의 임금이십니다. 오늘도 그분 앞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복음이 믿지 아니하는 많은 영혼들에게 전파되어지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에게도, 주님 아직 믿지 아니하는 가족들에게 하나님 복음의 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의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생명의 이 복음, 사랑의 이 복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되어지도록 전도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주의 하나님의 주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하나님 전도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복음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다 주의.